그냥 아무것도 없이 그냥.
여기는 그림, 글은 없고 그림을 보는 거야. 만화 가게야, 만화방. 할아버지 졸고 있네.
아유,
만화 봐, 만화.
애들이 많다.
엽전 열단양. 이게 다 만화. 이거 눈깔 사탕. 여기서 팔았어. 오뎅도 팔았었는데 옛날에.
아,
응?
여기서 또 뭐 하는 거야?
여기서 또 뭐 하나 봐봐. 빨래 널어놓은 거지.
아휴,
이게 집이야. 응? 여기는 우표. 우체국이야, 여기는.
거기 우체국에.
응, 여기 써 있잖아. 전보 취급. 여기 또 이발관.
아휴, 별거 다 있네.
음, 별거 다 있지? 자, 볼까? 응.
여기 또 하나.
음.
이건 또 뭐야?
누나는, 이 누나, 복자, 아까 복자 누나였잖아.
음.
누나는,
누나는 단이 얼굴에 약을 살살 바르고 입으로 호호해 불어 주었어요.
음, 어, 약 바르고 후 하고 불어줬어.
응.
빨간 약 발라줬네.
아이고,
음,
그러고는 함께 만화책을 읽었어요.
음, 만화책을 읽었어요. 재밌게, 이렇게.
이쁘다.
누가 예뻐?
다 이뻐.
얘네들 다 예뻐? 이거 봐봐.
그것도 뭐 눈을 저렇게 크게 뜨고 저래.
재밌는 얘기 해주는 거야, 지금.
예?
다니는,
단이는 홍길동이 되어 동에 번쩍 서에 번쩍 하고.
어, 거기까지.